이 떠난 이후로 총 세 번 쳐들어왔어. 첫 번째는 물리치만 하더니 두 번째 되니까 나의 한 번 했을 때 훈련했는데도 소용없었는데 뭐가 문제야?
훈련을 한다고 좋은 거 아니거든. 내 생각에는 가리킨 기술 배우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 훈련 소용없단 소리잖아.
아니, 이제 너도 기술 배워야지.
이라면 뻗치기 같은 거?
그게 아니야. 준혁이가 교통하게 쓰던 기술 말이야.
뭔 소리야? 난 할 줄 몰라.
어, 임팩트만 들어오지 않으면 할 수 있을걸?
뭔 얘기하고 있어?
그 애가 너가 하던 기술 배우기 싫어해. 그래도 어서 그 기술을 배워야 되잖아?
아, 마침 준혁장한테 그게 훈련시키려는 참이었어.
그럼 잘 됐네. 그럼 제초 훈련시키고 파자 좋아.
형, 그걸 왜 굳이 배워야 돼? 난 그것을 배우기 싫어. 그럼 갈킹한테 질 거니? 훈련을 해야 갈킹 이길 수 있어. 우리 같이 새로운 기술 개발해야지. 할 수 없지.
그럼 등록사람이면 전화로 걸 테니 빨리 이리로 와야 돼.
알았어.
나는 회의로 먼저 간다.
잘 갔다 와.
네, 좋은 일 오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못생긴 남자분이 오셨군요. <laughs> 어, 저기요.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저기 있는 분 대한이랑 전체는 저희 남친이에요. 네, 알겠으니 신경을 가져 들어가죠. 원래 내가는 아니에요.
닥쳐.
제 이름은 박범매 또는 박범매야 간단히 미워하시면 대로 불러주시죠. 어... 아, 근데 가끔, 아, 아니, 몇 십육 선님 여기 웬일이세요? 전 관광이 그냥 확인하러 온 것뿐입니다. 요즘은 남자가 들어가는 수준이라면 말이 나올 텐데. 일단 자세한 설명을 생략하죠.
흠. 어떡하지? 이름도 보통 분위기가 아니야. 이영원 믿어도 괜찮을까? 일단 될 때 되겠지. 갈 길이나 가자고. 자기야. 우리 셋 중에 누가 혜빈이게?
야, 너 왜 세 명이냐?
뭐해? 어서 말해봐.
어, 그런가. 롤이 바쁘네?
어? 그럼 누가 혜빈인지도 몰라? 실망이야, 정재야.
얘들아, 여기서 뭐해?
하하, 아니야, 준혁아.
어, 너 왜 세 명이야?
아, 내 자신들이야.
아, 그렇구나. 난 쌍둥이인 줄 알았어.
아니, 준혁아, 물어볼 게 있어.
뭔데?
누가 진짜 혜빈이 같아?
아, 화이트 입은데?
그봐, 준혁이도 못 알아보잖아! 그런데 내가 알아볼 수 있겠어? 어?
준혁이는 내 남친이 아니잖아.
아니 근데 도대체 왜 그러는 거냐고.
그건 자기가 다 알지면서.
그 해도 해도 너무한다.
자기야.
아, 잠시만, 큰일 났다. 에? 미미 좀 봐.
아, 아.
무슨...
아우 짜증난다. 왜 간다 해놓고 내 아니야 소용없이 나오는 거야. 죽는 거 아니겠지? 자, 지금 이거 좀 봐. 아, 아, 네, 그, 그, 그. 뭐야 가리킹! 지금 뭐 하는 거야? 정신 차려라! 잠깐, 링걸 풀고 전도하다니. 내가 풀어간 적 없는데. 시끄럽다! 난 전도할 자격도 없어! 시급한 고작이거냐! 큰일 났다. 그거 보면 산타머신이 그거 하는 식단데. 파워요 죽은 사람을 끌어서 그게 되겠어?
이리로 가면 원도시에 블러드 슬로우가 될 텐데.
어, 왜? 줄로 쓰는 어때서?
블러드 스노우는 안 돌보지는 거 몰라?
근데 그 중요한 건 이미 살고 있다는 건데? 아니 그때보다 대한이는 어떻게든 대한이한테 가야 되는데 말이야. 일단 괜찮으니까 우린 거기가 나가자. 근데 미미가 승희랑 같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야, 혜빈아, 어디가? 잠시 어디 갔다 올게.
아, 혜빈아! 멈춰! 나는 수현 친구 혜빈이다. 나는 단지 춤을 지켜보려고 온 것뿐이지. 혜, 혜빈아. 뭐야, 지금 인간이라고 무시하는 거야? 그래, 별로 도움 안 되겠지. 하지만 나는 작은 도움을 줄 수 있지. 이게 내 최선 도움이야. 난 이만 가겠다. 수윤아, 기초 잘해. 어, 고마워. 자, 이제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